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다운묘목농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언제 입고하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오늘이 야생화데이입니다. 아기자기하게 매해 새롭게 정원을 꾸미고 싶은 분들은 오늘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정원 꾸미기 걱정이 없습니다. 특히 월동이 가능한 야생화를 집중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저희 농원의 입구인데요. 입구에 깔려 있는 꽃들이 화사하게 폈는데 지금 벌들이 많이 와서 좀 꿀을 빨고 있네요. 이쪽에는 구근식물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수선화 튜립부터 시작해서 이쪽엔 리시안시스도 있네요. 꽃도라지죠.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야생화들로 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마가렛부터 베로니카, 지손이 꽃도 있고요. 원평소국, 분홍 아주가도 있고요. 눈꽃 이메리스도 있네요. 예, 지금부터는 꽃 사진하고 설명을 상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식물은 택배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2,000원 야생화데이입니다. 저렴이 600원, 1,000원짜리도 있으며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 수종은 펜지입니다. 가격은 600원씩 드릴 거고요. 제비꽃과의 한해살이 풀이고 삼색 제비꽃이라고도 합니다. 개화 시기는 4월에서 5월이고 펜지의 꽃 색깔은 보라 색깔도 있고요. 빨강, 하양색, 그 다음에 퍼플색이 있습니다. 혼합, 그 다음에 노란색이 있습니다. 이번 꽃은 주황뱀무입니다. 해가 지날수록 세력이 강해지는 특징이 있고요. 해가 잘 드는 곳에 식재해야 꽃이 많이 핍니다. 주황뱀무였습니다. 이번 꽃은 English 라벤더입니다. 꽃은 크지 않으며 향이 진하고 세력이 좋습니다. 병충해에 강한 편입니다. English 라벤더였습니다. 이번 꽃은 송엽국입니다. 번행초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6월에서 9월까지 꽃이 피고요. 꽃이 피고 지고를 계속 반복합니다. 꽃은 흑동해나물입니다. 꽃말은 다가올 행복. 3월에서 5월까지 개화하고요. 다년생이며 꽃이 지며 열매가 생깁니다. 6월에서 7월에 열매가 생깁니다. 이번 꽃은 흰 장구채입니다. 흰색 꽃이 피고요. 해가 지날수록 세력이 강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흰 장구채였습니다. 이 꽃은 데이지입니다. 꽃말은 순진 평화 라는 꽃말이 있고요. 서늘한 기후와 햇빛을 좋아합니다. 데이지의 꽃 색깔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흰색과 분홍과 빨강입니다. 이 꽃은 루비 패랭이입니다. 일반 패랭이보다 키가 작아서 화단 맨 앞쪽을 꾸미기에 좋습니다. 건조한 토양을 좋아하고요. 겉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면 됩니다. 이번 꽃은 물망초고요. 여러 해살이 풀로 2년 초이지만 한번 심어두면 자연 발화하여서 다년초로 여기기도 합니다. 물망초의 꽃말은 나를 잊지 말아요 입니다. 이번 금잔화입니다. 서늘한 온도를 선호하고 씨앗으로 자연 발화합니다. 탄성 토양과 그늘에서도 잘 적응합니다. 이 꽃으로 식용으로도 쓰기도 한다고 합니다. 식물은 구근식물인데요. 튤립입니다. 빨간색, 보라색, 노란색과 빨간색이 같이 피는 이색이죠. 그리고 노란색이 있습니다. 이 꽃은 사계 소곡이라고 합니다. 봄에서부터 가을까지 피고 지고를 반복하는데요. 시든 꽃대를 잘라주면 바로바로 새순이 올라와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계 소국이었습니다. 한립세이지라는 꽃인데요. 꽃말은 존경, 가정의 덕이라는 뜻이 있고요. 5월에서 7월, 9월에서 10월 개화합니다. 다년생 꽃입니다. 이 꽃은 춘절 국화라 합니다. 봄에 피는 국화고요. 웃자람이 없이 키우려면 해가 많이 드는 곳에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춘절 국화였습니다. 꽃은 백두산 사계 패랭이가 있습니다. 30cm 정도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이게 꽃이 피면은 꽃이 지고 나서 계속 반복해서 늦게까지 꽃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가을까지. 꽃은 베로니카라는 꽃입니다. 옆으로 자라나는 지피식물로 꽃이 작게 피고 있습니다. 마당에 얘를 심으면 풀이 없어져요. 얘가 풀을 나오는 걸 억제해 주죠. 2월에서 5월까지 개화하며 청보라색 꽃이 핍니다. 베로니카였습니다.
이번 꽃은 목마가렛입니다. 노랑 색깔입니다. 봄에서 서리 내릴 때까지 국화 닮은 예쁜 꽃이 피웁니다. 이번 꽃은 누운 주름이라는 꽃입니다. 꽃말은 생명력, 희망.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멋있는 꽃말이 있네요. 얘는 여러 해 살이 풀이고 지피식물로 그라운드 커버 할 때 심는 식물입니다. 누운 주름이고 흰색 꽃, 보라색 두 가지 꽃이 있습니다. 오공구루마라는 꽃입니다. 진한 노란색 꽃이 피죠. 낮은 키로 옆으로 성장을 합니다. 꽃은 원평 소국입니다. 번식력이 좋고 봄부터 가을까지 피고 지고를 반복합니다. 꽃말은 밝은 마음이고요. 돌틈이나 반그늘에서도 잘 자랍니다. 원평 소국이었습니다. 이번 꽃은 이끼용담이라는 꽃입니다. 하얗고 꽃이 아주 작습니다. 꽃이 작은 꽃이 피고 번식이 뛰어나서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이끼용담이었습니다. 꽃은 이쁜이 양지입니다. 노란색 꽃이 피는 여러 해살이 풀이고요. 4월에서 6월까지 개화하며 얘들은 햇빛을 좋아해서 양지 바른 곳에 심어주면 좋습니다. 이번 꽃은 분홍 아주가입니다. 다년생 식물로 지피식물로도 많이 쓰입니다. 나무 아래 음지나 반음지 그리고 햇빛에서도 잘 자랍니다. 분홍 아주가였습니다. 꽃은 너도 부추입니다. 얘가 저기 부추 보고 너도 부추라고 이름을 졌나? 잎이 부추와 비슷해서 부추라고 많이 불립니다. 4월에서 5월까지 개화하고 꽃말은 배려라 합니다. 노지 월동시 얘는 약간의 보온이 필요합니다. 꽃은 스트라이프 꽃잔디입니다. 분홍색 꽃에 흰색 줄무늬가 아주 선명하게 나서 아름답습니다. 4월에서 9월까지 개화하며 지피 식물로 간격을 두고 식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라이프 꽃잔디입니다. 이번 꽃은 무늬꽃 다지입니다. 봄에 보라색 꽃이 개화하며 잎 가장자리에 무늬가 있어서 무늬꽃 다지라고 합니다. 꽃은 아네모네입니다. 4월에서 5월까지 개화하고요. 꽃말은 속절없는 사랑입니다. 저온, 그러니까 날씨가 이게 겨울철에 저온을 겪어야 꽃을 피우는 겁니다. 아네모네였습니다.
꽃은 사계 코스모스입니다. 양지성 식물이고요. 통풍이 매우 중요합니다. 꽃말은 애정, 소녀의 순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계 오랫동안 꽃이 피기 때문에 사계 코스모스라고 불립니다. 이번 꽃은 가우라입니다. 바늘꽃이죠. 개화 기간이 길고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좋아합니다. 번식도 쉽고 얘가 키가 길게 자라기 때문에 가장자리에 군락으로 식재하기를 권장드리고요. 일반적으로 하얀 꽃이 피는 가우라하고 무늬 가우라, 핑크색 꽃이 피는 무늬 가우라하고 동일한 가격 2,000원에 모십니다. 바늘꽃이었습니다. 꽃은 상록 구절초입니다. 겨울철에도 초록색 잎을 볼 수 있는 상록이죠. 10월에서 11월까지 개화하면 실내 재배할 때 온도만 맞으면 4월까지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록 구절초입니다.
자, 여기까지 입고된 야생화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추가로 필요하신 야생화 또는 구매하시고 싶은 야생화가 별도로 있으면 댓글 또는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여드린 식물들은 모두 택배 방문 구매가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야생화가 입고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다운 묘목농원이었습니다.